지금 현재 지난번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다모 기준으로 어, 천오백만 피피에스를 이루었던 것 같은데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고요. 제가 사실은 어느 회사에서 어제 어떤 미팅 자리에서 다른 회사의 이 채굴 장비에 대해서 저는 다른 건 관심 없고 채굴 장비가 어떤 걸로 채굴하는지 그 노드는 뭔지가 제일 궁금했는데 제가 그 채굴 장비를 보고 민경환 이사님께 보여, 보내드렸어요. 이 채굴 장비 어떠한가요? 라고 했더니 한마디로 야, 쓰레기지요. 그 말 한마디 예, 들었습니다. <laughs> 예. 어, 아까 이더리움 채굴하던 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돌고 있어요. 삼공칠공, 뭐 삼공팔공인데 이게 오래되기로는 이천십사 년도에 제조된 것도 있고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이 그 아, 이더리움을 채굴하던 장비들이 지금 알레오가 핫하니까 알레오의 채굴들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 회사는 거의 사공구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신형이고요. 그래서 빵빵하게 잘 돌아갈 것 같아요. 삼공칠공 이런 게 불안한 게 올 여름 그 채굴장들이 과연 제대로 움직일까, 제대로 돌아갈까가 저는 의심이 돼요. 왜냐하면 얘네들이 뻥 나가지고 멈출 수 있거든요. 이런 데 투자 안 하시고 우리는 에이치에스 팔십팔은 신형으로 또 원에이, 투에이, 쓰리에이라는 굉장히 쓰리웨이로 하는 데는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좋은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에 여러분들이 오신 거고요. 그리고 전 세계 이제 일 등을 저희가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국내 블록체인 전문 인프라를 갖춘 에스에이치 팔십팔은 중국 최대 포털인 바이두와 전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, 후오비 등 이런 유명 아이티 기업에서 기술 개발에 참여를 했던 팀들로 이루어진 예, 체인업하고 그다음에 국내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한 케이티와 어떻게 삼자 엠오유를 체결해서 서로 기술 협약식을 맺었습니다. 이 사진도 어, 조작이라고 누군가는 이야기를 하고 다녔어요. 어떤 따, 타사에선 이거를 조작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제가 본인들이 늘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생각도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잠시 했었습니다.